한국산 가상화폐 루나와 테라 폭락 사태 이후 세계 주요국에서 가상화폐를 규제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십구일 로이터통신 등에 따르면 주요 일곱 개국 재무장관과 중앙은행 총재들은 코뮈니케 초안에 가상화폐에 대한 신속하고 포괄적인 규제를 촉구하는 내용을 담았습니다. 이들은 코뮈니케 초안을 통해 최근 가상화폐 시장의 혼란을 고려했을 때 G7은 금융안정위원회가 일관되고 포괄적인 규제를 신속히 개발 시행할 것을 촉구한다고 말했습니다. G7 금융관료들은 이십 일까지 독일에서 열리는 재무장관 중앙은행 총재회의를 통해 가상화폐 규제와 관련한 논의를 진행할 전망입니다. 앞서 프랑스 중앙은행의 프랑수아 빌레로이 드 갈하우 총재는 최근 발생한 루나 사태와 관련해 최근 가상화폐 시장에서 발생한 일은 글로벌 산업 규제에 대한 필요성을 일깨워줬다며 G7 회의를 통해 가상화폐 산업 규제에 대한 논의를 진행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